로드트립 생활 이 주 정산. 머물러 생활하는 방식을 움직이며 옮겨가며 사는 방식으로 바꾸는 거라 생활비도 그냥 쓰던 대로 쓰면 되지 않을까 단순히 생각했다. 이 주 동안 얼마나 썼을까? 가계부 정리를 해보았다. 먼저 차를 움직이기 위해 필요한 가스 주입, 밴쿠버에서 캘거리까지 삼백삼십 불, 각종 grocery 장보기 이백팔십이 불, 숙소 비용 오백오 불, 십사 일 중 모텔에서 세 밤 잤고 나머지는 비씨 주립공원 캠핑장을 이용했다. 그리고 우리 지출의 큰 몫을 차지한 골프. 일곱 번 라운딩 했는데 각종 할인 쿠폰과 지인 찬스 이용하여 칠백육십일 불 정도 지출했다. 마지막으로 문화생활비 사백삼십이 불. 문화생활비에는 식당, 커피숍에서 쓴 외식비, 온천, 민속촌 입장료, 한 번의 로또 구입비 등이 포함되었다. 해서 이 주에 대략 이천사백 불 정도. 이것을 기본으로 우리 부부는 앞으로의 지출 방향에 대한 의견을 심도 있게 나누었다. 이상.